오늘 제가 찾은 곳은 토지 여러분 아시죠? 소설 토지, 토지의 작가 박경리 선생님의 박경리 문학공원이에요.
도서관도 있는데 뭐.
저 버스 막 귀엽다. 저거 뭐지? 그림책 버스? 이 버스는 무엇을 하는 버스일까요? 페랭이 꼭 그림책 버스 여는 날, 매주 금요일 10시에서 1시 30분까지 자원활동가 여러분들이 자원활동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하네요. 홍이동산 이곳은 소설 토지의 대표적인 아이 주인공인 홍이에서 따온 장소로 평사리 마을의 뒷동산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홍이동산을. 이렇게 혼자 와서 커피도 마시고 쿠키도 먹고, 이 커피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거는 3,000원에 사서 드실 수 있고요. 커다란 쿠키는 1,000원에 사실 수 있는데 점심시간 이용해서 이렇게 나와서 책도 읽고 약간 점심을 때워도 좋을 장소인 것 같아요. 물소리도 좋고요. 새소리도 좋고. 이곳은 토지에 나오는 평사리 마당을 형상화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선착장이 연출이 되었고 넓은 들녘을 담아내고 있다고 합니다. 느린 우체통인데요. 오늘 편지를 넣으면 6개월 후에 배달이 된다고 합니다. 들어가 보자.
아, 옛날 교과서들이랑 여기는 박경리 문학의 집. 1층, 2층 전시실, 3층도 전시실, 자료실, 세미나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여기서 방명록 하나 적어주시고 관람을 하시면.
네. 이곳은 4층 전시실로 왔습니다. 김약국의 딸들. 이게 또 이렇게 처음 나왔던 책이 이런 모양이네요. 이렇게 열람실도 갖춰져 있고요. 토지의 필사본들, 원고지에 썼던 것들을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렇게 귀한 자료네요. 아이들이 또 관람을 하러 오기도 하네요.
4층에서 보셨던 그 벽면에 있는 그 작품들은 선생님이 토지를 쓰기 전에 쓰셨던 작품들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사실 토지라는 큰 나무 때문에 작은 작품들이 지금 이렇게 그늘 속에 있는 거지, 그 4층의 작품들이 한 80여 편의 작품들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내용이 상징되는 것을 이렇게 함께 연출을 해 놓은 거예요. 벽시는 소설 토지는 1897년 한가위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한가위가 그 풍요를 나타나고 이런 수확을 나타내는 벽시로 이렇게 상징을 해 놓았고요.
아,
토지의 첫 장을 딱 하시면은 1897년의 한가위, 까치들이 울타리한 감나무에 와서 아침 인사를 하기도 전에 무쇠 못에 뱅개꼬리를 내린 아이들은 송편을 입에 물고 마을길을 쏘다니며 기뻐서 날뛴다. 이렇게 토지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잖아요.
아유, 네.
1945년 광복이 되면서 토지의 이야기가 끝이 나요. 등장인물이 700여 명에 가까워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나오죠.
네, 근데 그게 세세하게 다 그 인물이 묘사가 되는 게 너무 대단해요.
네,
슬슬 넘어갈 거예요. 아니, 이렇게 앉았는데 너무 포근한 거예요. 그 동상 자체가.
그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기대고 있었어요.
맞아요. 동상이 왜 치마폭에 혹시 넓게 펼쳐져 있잖아요.
네.
거기가 바로 모든 분들이 앉아보시는 곳이에요.
아, 그래요? 감히 거기 있는데.
<laughs> 맞아요. 많은 분들이 어떻게 내가 여기를 앉았냐 했는데, 선생님이 그만큼 치마폭을 넓게 한 이유가 이렇게 다 품어 이렇게 안겨보시라고 치마자를 넓게 했어요. 그 소설 토지 속의 첫 배경지예요. 이제 만석군이 필요했어요.
네.
선생님이 구상했던 토지는 만석군이 나와야 했었는데 좀 경상도 분이셨어요.
아, 네.
네, 경상 진주여고 경상도에서 학교 다 나오셨고 보시니까 만석군은 아니지만 천석군이 나올 수 있는 넓은 대지가 있었고 그리고 그 옆에는 섬진강이 흐르고 있어요. 젖줄이 대지만 하죠.
네.
토지에. 그리고 뒤에 보니까 지리산이 펼쳐져 있는 것을 보시고 선생님이 굉장히 높이 치셨대요. 바로 여기가. 그래서 여기가 이제 토지의 배경지였습니다.
아, 이게 1부, 2부, 3부, 4부로 이렇게.
네. 사부하고 오부가 함께 있어요.
아, 선생님 말씀 듣고 다시 한번 읽어보면은 <laughs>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이거는 깨졌네?
소설 토지 속의 인물 중에 용이가 있어요. 용이하고 이민의 사이에서 홍이가 태어나요. 근데 홍이가 결혼을 해서 상의와 상근이 상조를 낳는데 큰딸 상의를 통해서 그 학교 생활을 그대로 그리셨어요.
네.
상의를 좋아하는 친구 선자가 수업 시간에 일본 선생이 천황에 대해서 찬양하는 노래를.
네.
그러니까 그 모습이 너무 웃기니까 선자라는 인물이 굉장히 순수했거든요. 웃음을 참지 못하고 웃었어요.
네.
그랬더니 일본 선생이 천황을 위해서 노래를 하는데 너가 웃었어 해서 본인의 안경이 내려서 이제 깨질 정도로 선자를 때린 거예요.
아, 그게,
그걸 연출을. 네.
가슴 아프네요.
일제시대.
네. 아, 이곳은 어떤 걸 전시하는 건가요?
이곳은 이제 선생님의 유품이나 사진들 보실 수가 있고요.
아, 네.
육필 원고 가까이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진짜.
선생님이 사용하셨던 만년필. 첫째 외손주 원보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직접 크레용으로 그려서 보냈던 성탄 카드래요.
네.
<laughs>
어머나.
할머니께. 선생님 손수 지어서 즐겨 입으셨던 옷 중에 하나예요. 솜씨가 굉장히 좋으시죠?
아,
따님을 조각하셨어요.
초라. 근데 왜 초라한 여인상일까?
<laughs> 이거 조각한.
조각한?
<laughs> 네.
아, <laughs> 조각한.
손주 원보씨예요.
아,
어렸을 때 원보. 서울 정릉에서 따님과 함께. 아까 조각에서 이 사진을 보시면은 <laughs> 따님을 조각하셨구나라고 느끼실 수가.
네. 알겠어요. 네.
네. 선생님 38살 때 모습이에요. 외손주 원보와 어린이 대공원에서 따님이 직접 찍은 사진이고요. 여러 작가분들과 함께 했던 <laughs> 여기 연극에도 이렇게 졸업 무렵에 찍은 그런 아랑이들이 이제 빨래를 하면서 몹시도 부러운 듯이 쳐다보는 모습이 당연했어요.
그러니까요. 여기 지금,
그때는 교복 입은 정말 최고의 부러움의 대상이었죠.
그때는, 그쵸. 이분이시?
맞아요. <laughs> 룸메이트와 함께한 선생님의 모습이에요.
<laughs>
그때 일제시대였어요. 이 사진이요. 선생님 생애 가장 행복했던 사진, 네, 편안했던 사진인데요. 행복해 보이시죠? 한국전쟁 때 남편분이 억울하게 사상범으로 연루돼서 서대문 형무소에서 돌아가신 것으로 추정되고 있고요.
아,
그때 선생님 24살, 김동리 작가를 만나면서 창작 활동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해 아들 철수군이 사고를 당해서 병원에 입원을 해서 치료를 받던 중에 또 의료사고로 목숨을 잃고 말아요.
가슴 아프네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억울하게 남편 잃고 그 후에 아들까지 가슴에 묻고 살아가는 게 너무 힘이 들어서 고통스러워서 글을 쓰기 시작했다.
아,
내 삶이 행복했더라면, 평탄했더라면 문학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사실 선생님이 남편하고 이렇게 가족분들하고 알콩달콩 사셨더라면 우리가 <laughs> 토지라든가 김약국의 딸들을 접할 수 있었을까?
이게 태어나지 않았겠네요. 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동전의 양면처럼 또 선생님의 그 고난의 생이 우리 문학을 풍부하게 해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네요.
네.
이곳은 박경리 선생님이 살던 옛집이라고 하는데요. 1980년부터 98년까지 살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대하소설 토지의 4부, 5부를 집필하고 완간한 곳이라고 합니다.
돌길이 쭉 현관까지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이 돌길은 박경리 선생님이 1980년에 이사 오셨잖아요.
네.
이사 오신 해부터 이쪽으로 저쪽, 이제 이쪽에서 저쪽으로 가면은 원주에는 원주천이 흐르고 있어요.
네네.
그곳에 리어커를 끌고 가셔서 하나하나 주운 돌길로 <laughs> 선생님 직접 놓으셨는데 5년 동안 놓으셨다고.
아, 아,
여기가 이렇게 잔디밭으로 되어 있지만 다 선생님의 텃밭이었어요.
아, 저는, 네.
근데 선생님이 이 텃밭을 가꾸시면서 말씀하신 게 그 집고양이 17마리 중에 한 마리.
여기가 그 넓은, 아,
<laughs> 집 잃은 고양이들도 다 선생님 먹이 주면서, 예. 그러니까 살아있는 모든 생명은 소중하다고 선생님 항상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밀도 짙은 사랑이 바로 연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못 먹고 불쌍하고 또 생명이 갈라고 하는 거에 대한 그런 사랑이 밀도 짙은 연민, 그것이 바로 사랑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 연못은요, 박경리 선생님이 직접 만드신 연못인데 처음부터 연못으로 사용하시려고 만드신 게 아니라 외손주들을 위한 풀장으로.
네.
첫 번째 방인데요. 이 방은 박경리 선생님이 주로 주무시던 방은 아니었어요. 문인들이 내려오면 내주던 사랑방, 또 고추를 말리던 방 이렇게 사용하셨고, 그리고 장롱, 사용하셨던 장롱 보실 수가 있고요.
사랑채. 아,
또 여행 가방. 이곳에서 토지 사부를 쓰시고 중국 여행 다녀오셨어요.
박경.
그때 가져가셨던 여행 가방.
네.
선생님이 사용하셨던 가스레인지, 싱크대, 도마.
소박해요.
그렇죠.
네.
검소하시고 또 숨을 쉬는 질그릇 종류를 좋아하셨어요. 오랜만에 볼 수 있는 골드스타 냉장고.
<laughs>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laughs> 선생님 사용하셨던 <laughs> 전국 어디에도 없는 이곳에만 있는 선생님의 손도장.
아, 네.
흙으로 두 번을 구웠어요. 그래서 약간은 줄어들었지만 좀 작으신 손을 가지고 계셨고요. 영정사진으로 사용됐던 사진, 네, 고추를 다듬는 모습 이 사진이에요. 그리고 손도장 배워보시겠습니다. 오.
손이 너무 작으세요.
<laughs> 그리고 선생님 사용하셨던 소파. 이렇게 사진에서처럼 정말 많은 책들로 가득했는데 이제 보관상의 문제로 이 정도의 책을 보실 수가 있고요. 선생님 이 사진 속에서 저기, 맞아요.
저기 앉으셨네요.
<laughs> 저기 앉으셔서 사진을 찍으신 거고요.
음.
마지막 장 원고지예요. 푸른 하늘에는 실구름이 흐르고 있었다 하면서 끝이라 이렇게 쓰셨는데 선생님이 끝에 쓰신 후에 탈고 직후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음.
아무런 감정이 없다 하셨고요. 끝났는지 실감이 나지 않는다. 배만 살살 좀 아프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집필실입니다.
<laughs> 아, 여기가 그 유명한 집필실이군요.
네. 그전 선생님 계실 적에도 빛에 따라서 이곳에 앉으시기도 하시고 건너에 앉으시기도 하셨어요. 그래서 이곳에서 토지를 쓰시다가 저 뒤에서 주무셨거든요.
네.
그래서 이곳이 집필실이자 침실, 그리고 토지가 탈구된 토지의 산실이에요. 바로 이곳이.
그렇군요.
소설보다 더 치열했던 삶을 사셨어요, 선생님은. 그 시대에 태어나신 분들 대부분이 사실 고단한 삶을 사셨잖아요.
네.
일제강점기, 한국전쟁, 민주화, 산업화 다 고스란히 경험을 하셨는데 우리 박경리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암 투병 2번 하셨어요. 유방암 수술 받으셨고요. 그리고 돌아가시기 8개월 전에 폐암 선고 받으셨고 또 개인사 질곡이 깊었잖아요. 네, 그래서 또 그러한 모든 시련과 고통들을 박경리 선생님은 문학으로 당당히 감내하셨고 또 위대한 작품을 탄생시켰거든요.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러한 선생님의 삶 자체가 이렇게 삶의 용기가 되고 용기도 되고 위로도 되고 해서 많은 분들이 힘을 이곳에서 충전받고 가는 곳이에요.
위로가 되는 거죠. 이 가을 책 한 권 생각나게 하는 박경리 문학공원에서 여러분들과 만나겠습니다.